AFTERWORKS fishing. Let's go. 대호만에 나왔습니다. 오늘도 진성이 동생과 하, 고기가 그래도 조과가 조금 괜찮다는 대호만으로 나와봤고, 일단은 첫 번째는 플래시 스위머로 공략해 보겠습니다. Let's go. 오호, 필드는 되게 좋아 보이네. 근데 고요하다 엄청. 요 앞에 커버도 치기 괜찮겠는데? 잇세이 플래시 스위머. 여기 필드가 되게 아기자기하고 좋네. 해가 왔다. 야, 너무 작다. 와, 너무 작은데?
설마 그걸로 사진 찍어달라 하지 않겠지?
안 찍어. 이동해야겠는데? 너무 작습니다. 아무튼 쪼꾸미 배스가 나와라. 입질이었는데 작다.
왔다! 그렇게 안 커. 사자 되겠다, 사자. 우후. 요 안에. 아까 그만하네. 꿀떡해서 꿀떡. 안에 있긴 있네. 얘는 근데 상처가 하나 있어. 가마우지한테 먹힐 뻔했나봐. 얘 가마우지가 먹다가 살아난. 근데 꿀떡했어 이거.
아니 진짜 먹을라는 애네.
응, 응.
확 먹었네 그냥.
대호만 배스. 나이스. 걸었어. 나이스. 천천히 해, 천천히. 버티기만 해. 사이즈 어때? 사자다. 얘. 어이, 사이즈 좋네.
좋은데?
응, 빵 좋다. 이 킬로그램 안 돼도 한 천오백은 될 것 같은데. 가로.
가로 한번 찍어.
응.
아갈빵 한번 찍어줘요.
응, 육자처럼 나왔어.
오.
근데 땅 때리긴 했지? 슬며시 먹어? 스근하게? 나는 먹을 때 땅, 아까도 땅 때렸거든. 요 안에서도. 저거 사냥한다.
왔다! 와! 박았어. 빠지면서. 아니, 박혔어, 박혔어, 아예. 빠지면서. 아, 씨. 어, 작았나? 입질이 좀 이상하긴 했어. 스근한 것도 아니고 투둑 투둑 하더니 가져갔는데. 베이트 피시가 진짜 많아. 나도 입질은 봤는데 작아서 그런가? 아니면 알짜리 느낌일 수도 있어. 근데 피딩은 하는 것 같긴 한데 계속 치는데 못 먹네. 나는 왜 이렇게 조그만한 애들이 자꾸 달려드는 거야? 어? 어, 너무 조그맣다. 아무튼 쪼꼬미 배스가 한 마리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. 짠. 얘는 떵 때렸거든. 근데 좀 작은 것 같아. 사이즈 된다. 오싸.
유이 런커다 런커다. 임자한테 자랑해야지. <laughs> 런커다. 야, 씨.
살짝만 빼볼까요? 살짝?
응.
음, 런커네.
한 오십일, 이 나오겠다. 야, 결국에 짜치 잡다가 하나 걸러냈네.
이게 걷어내, 걷어내면 나온다니까요?
<laughs> 봄은 뭐다? 플래시 스위머다. 대호만에서 올해 첫 런커 같은데? 자, 무게 한번 딱 이천 될 것 같은데.
이천? 이천백 정도 나올 것 같아요.
딱 이 킬로그램, 이 점 이천육십. 아무튼 이 킬로그램 오버입니다. 이 킬로그램 오버 배스 나이스입니다. 멋진 사이즈 런커 배스입니다. 우와, 왔다. 거의 top에서 때렸어. 작아. 짜치도사, 짜치도사. 여기 올라오는데 탁 때리더라. 몇 번 보여주니까. 아, 근데 사이즈가.